아이고.
아, 처음부터 갔다
아, 또 왜 그러세요 또. 아, 특훈 하셨으면서.
한번 갔다니까.
<laughs> 아, 그 다음에 두 번 간 거 아니야? 두 번?
그때 민원함 간 게 처음이고 이번에 간 게 두 번째요.
예. 형이 이번에 두 번 간 거 아니었어? 나 영상 두 번 본 거 같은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한 번 갔다고요?
그래.
도서관 한 번 간 거 지금 그거 블로그에 올린 거였어? <laughs> 어? 도서관 한 번 가고 블로그 작업 한 몇 시간 하고 그런 거 아니야? 씨.
아니, 편하게 올라오십시오.
올라오세요. 예. 저 기다리겠습니다. 자, 잘 탈려면 도서관 많이 가야 돼. 서울대 가려면 도서관 자주 가야 돼.
아, 근데 진짜 그 펌핑 트랙은
이건 분당패요.
깜지 쓰는 거 같잖아.
깜지 깜지.
아.
예?
분당패야, 성남패야, 서울패야.
분당패입니다.
저희는 명동 패거리입니다.
아,
<laughs> 예.
갈까요? 이게 왜 앞으로 막 튀어나가냐?
젊어서 여자다.
하하. 왜 이렇게 안 나가? 아, 올려놨구나. 아. 이런. 올려놨구나. 와, 좋다, 날씨. 아, 예술이다. 아, 예술이다, 진짜. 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 이 자식 조양이. <laughs> 오늘 재밌네.
사람 있다. 저 위로 올라가서 꽂을까?
아, 그러자. 오케이. 그럼 되겠다.
위로 올라가서 꽂습니다.
어.
안녕하세요. 야, 이거 좋은데. 야, 이게 더 재밌다. 이게 더 재밌구만. 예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야, 재밌다. <clears throat>
바로 꺼.
꺼. 안녕하세요. 아, 이라. 와우, 이걸 이렇게 놨구나.
여기가 씨 달리는 코스인데 <laughs> 중간에 꺾여.
야, 이 새끼들 자기네 측량해서 최대한 확보했구만. 자기네 땅이라고. 야, 그걸 또
여기 세팅한 거요.
부득부득 그것도 밀어냈구만.
강아지 오줌 느끼지.
야, 씨.
도대체 얼마나 정확하게?
씨. 만약에 자기네한테 불리하면 안 했겠지. 씨. 어? 재밌네. 오, 오늘 진짜 좋다.
야, 호키가 뒤에서 받쳐준다고 지금 맘 놓고 달리는 거야. 어?
나 때문에 욕 얻어먹을 일은 없어.
아,
<laughs>
뒤에 안 따라오면 얘 혼자 못 가.
그렇지. 어우씨, 앞에서 뽑아주고 뒤에서 조여주고.
아니, 자린이 때문에 욕 얻어먹을 일은 없어.
이야,
야, 진짜 대단하다.
야, 우리 세 번째인데 재밌.
대단하다 진짜.
이런 거 보면 다운 저기 대회에서는 다운 실력보다는 uphill 실력이다.
그치.
uphill이 들어가면 무조건 uphill에서 차이가 나죠.
Uphill 실력이야. 다.
MTB대 최근에 나간 적 있어?
계속 아프리카 돼지열병이랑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가고 있어요.
아, 없구나.
대회 자체를 안 하는구나 그럼.
네, 재작년에 나간 게 마지막이에요.
재작년?
18년에.
그래?
가, 가.
그때 몇 등 했냐?
그때 2등 했어요.
아, 야, 야, 야. 부끄러워지지 말자. 빨리 달려라.
네.
부끄러워지지 말자. 그래.
이거
아, <laughs> 부끄러워지지 말자.
얘들 타는 거 문어가 민호가 참 부드럽게 타.
제 힘이 없어, 힘이.
아니야, 딱 옛날에
딱딱 꽂아줘야 되는데 못 꽂아. 그냥 흐물거린다는 얘기잖아, 흐물.
나이가 있잖아.
어? <laughs> 뭘 또 그거예요.
60대 똑같이 보자.
어휴. 아, 너무 고맙습니다. 저 8대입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나는 거칠어지고 싶다. 부드럽지 않아. 않고 싶다. 오빠 거칠어 라는 말을 듣고 싶다. 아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이렇게 포장해.
<laughs> 아이고, 이거 누가 돌멩이 없앴네 거의. 야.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. 다리 따라온다.
자린이가 따라온대. <laughs>
아, 오늘 이거 속도가 무지하게 빠른데?
자린이 온다. 청계산 한번 가야지 그럼.
돌멩이가 안 보여.
바로 고.
예?
아니, 고.
안고.
다 안 고래, 안 고래,
안고.
안고.
안 고.
여기가 마지막이잖아.
그런가?
안고.
아,
나 물 좀 주세요. 아까 물통 떨어져갖고.
너 물통 떨어졌어.
네. 들었는데 그 텐션을 끊고 싶지 않아서.
야.
아, 저도 물 한 모금만 좀. 물을 못 사. 아,
예, 열고 드세요. 예, 맘대로. 예.
야, 나 이거 타고 물 한 통 다 먹겠어.
다 드세요. 다 드세요.
씨.
쉬 따윈 없어. 빨리 가, 빨리 가.
우리 곧 쉽니다. 예.
자, 바로 갈까요?
그 바로 시작하자. 샤워 없이 시작. 바로 고. 예.
시작이야?
<laughs> 바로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윌리 bunny hop 해, bunny hop. 야, 이거 완전 의도적이다, 씨. 이거 완전 의도적이다. 아, 호키 좋아. 속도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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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야, 누구니? 조심! 어허. 어? 어허. 아유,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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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목봉! 육봉이야, 육봉! 어, 재밌다. 재밌다. 오늘 재밌네, 특히나 더.
이거 분발 좀 해야겠는데?
예. 분발해야 되겠어요. 예, 예. 분발해야 되겠어. 아, 다 생겼어, 진짜. 씨. 아, 여기 있네. <laughs> 마제스틱. 어허. 아, good, good, good. 좋았어. 어, 좋아, 좋아. 역시. 아닌데? 뒤에도 금방 따라오시. 뭔가 나 특훈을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아직도 느리나. 뒤에 금방 오시네. 어? 아니, 뭔가.